나 지금 자려고 누워있음. 지금 원래 쇼미더머니 방송 봐야 되는 시간인데 그냥 껐어. 그렇다고. 나 오늘 일어나서 7시 반에 일어나서 8시 반에 산책 갔다 왔고, 산책 가는 김에 핸드폰 수리 받았고, 고장난 스피커도 수리 맡겼고, 오다가 커피 한 잔 사 먹고, 그리고 또 오다가 코트 수선 맡겼고, 집에 들어와서 바로 뻗어가지고 방바닥에서 2시간 때렸나? 아무튼 2시간 정도 잠자고 일어나자마자 바로 김치찌개에다가 밥 데워서 말아 먹었고, 먹자마자 학교 가서 힙합 수업 종강했고, 하자마자 바로 퇴근 시간 걸려버려가지고 운전하기 하지 않고 다시 홀 들어가서 바하고 운동 살짝 가볍게 하고, 언제쯤 나왔지? 8시에 나와서 집 와서 집에 오자마자 밥 먹고 TV 보다가 지금 누웠지. 오늘은 술 안 먹었지. 집 앞에 주차하고 한참 동안 앉아 있었거든? 되게 기대했는데. 혼자만의 착각이지. 원래 그런 거거든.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사람 속은 모른다. 그거 속담 맞나? 아무튼 참 사람 속을 모르겠네. 당연히 모르는 게 정상이지. 본지 얼마나 됐다고 내가 그 사람 속을 알겠니?
내가 그냥 급한 거지. 인정? 근데 급한 건 알겠는데 너무 모르겠어, 그래도. 알 것 같은데 모르는 것 같고 모르겠는데 긴가 민가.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관심이 없으면 연락을 안 할 거잖아. 관심이 없어도 연락을 할 수 있지. 그런 사람일 수도 있지. 내가 그냥 급한가 봐. 뭐가 급하지? 급하진 않은데. 난 그냥 궁금한 거일 뿐인데. 그럼 솔직하게 물어보면 되잖아. 근데 그게 입 밖으로 안 나오네. 왜 입 밖으로 안 나올까? 진짜로 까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런가? 까이면 어때? 원래 인생은 까이고 까이는 건데. 아, 내가 너무 빨리 좋아했어. 좋으니까 좋아하지. 고백하려고 했는데 고백이 기억자도 못 꺼내겠네. 좋다는 걸까 싫다는 걸까? 난 약간 그런 의미를 내포해서 물어본 건데 참 애매하게 답을 하시네. 그건 도대체 무슨 뜻일까? Yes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아마 no에 더 가깝겠지? 그래. 그게 맞는 걸 거야. 그래서 실망스러웠다는 거지. 그 사람한테 실망한 건 아니고 내가 나에게 실망한 거겠지, 아마도? 아, 조금이라도 그 사람한테 실망한 게 있다면 대답을 확실히 안 해준 거?
내가 너무 공격적으로 물어봤나? 공격적이었나? 그게? 뭐, 그럴 수도 있고. 아무튼 기분이 안 좋다. 굉장히 다운된다. 고백은 하지 않았지만 차인 것 같은 확신이 들고, 그럼 이제 그 다음 단계는 뭐지? 잘 모르겠네. 그냥 이렇게 지내도 되는 건가? 그래, 내가 좋아하지만 않으면 이렇게 지내도 되는 거지. 그냥 편하게. 음, 가능? 글쎄. 음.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빨리 좋아할 수가 있을까? 아, 그 사람이 좋았나 봐. 좋더라고. 처음부터 좋더라고. 어떻게 처음부터 좋을 수가 있지? 그럴 수도 있지. 나도 잘 몰라. 아, 진짜 마음이 아프다. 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날 좋아하지 않는 거야? 성자가 그런 말을 했단 말이지. 사랑은 구걸하는 게 아니야. 맞아. 난 구걸하고 싶지 않아. 당연히 나를 사랑해줬으면 좋겠지만, 나한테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고, 나를 좋아해줬으면 좋겠지만, 나한테 관심 좀 주세요. 나 좀 사랑해주세요. 나 좀 좋아해주세요. 라고 구걸하고 싶지 않지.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생각해, 나도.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겠어. 그럼 발을 빼야지. 이렇게 끝나는구나. 시작도 안 했는데. 시작도 못 해보고 끝나는구나. 그럴 수도 있지. 원래 그런 거야. 상처받았어. 마음이 아프다.
이런 거 되게 오랜만인데. 어쩔 수 없지. 참 몇 번 안 만났는데 참 잠깐인데 참 짧은데 어쩜 이렇게 생각이 매일매일 자주자주 날까? 신기하구만. 이것이 금사빠인가? 진정한 금사빠구만. 얼마나 지나야지 이 사람 생각이 머릿속에서 안 날 수 있을까? 아무튼 실패했다. 마침내.